이거 한조 죽였나?
묻고 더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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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laughs>
그러고 보니까 헤븐트 매추.
아, 죄송한데 제가 0.3 쪼낙 할게요.
예.
마미손님. 제 미안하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분 오이맨님 아니셨어요? 오이맨님.
야타컷이요.
나이스.
나이스요. 아, 한조 오른쪽.
아이고, 우리 야타도 죽어버렸네.
시그마 좀.
한조 오른쪽이요, 마미손님.
시그마 떨궈줄게, 시그마 떨궈줄게. 다 와봐.
한조 필, 한조 필.
아, 여기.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네, 나이스.
시그마 필.
한조 필, 한조 필.
메이.
한조 컷.
메이 필 거점에.
안 보이는데 거점에? 나이스.
여기 오른쪽.
화물 밀어봐.
나이스.
오리사 잡자. 못 잡겠네.
공 찼어요.
나 야타 잡고 올게. 야타 컷.
아타, 오케이, 파티.
파티 2층.
여기 화물 미는 중.
나 그럼 화물.
나이스.
네, 밀고 있습니다, 밀고 있습니다.
아이고, 머리 끼었네 여기. 아이고, 마미손.
우리 마미손 구출 작전. 오, 공중샷.
<laughs> 와다다다다다. 이렇게 죽는 거 좋지 않습니다.
메이로 앞자리를 먹었다, 이거.
얘네 벽도 빠졌어요.
나이스! 마미손.
자리요.
마미손. 나 얘네 나이스!
마미손. 나이스 마미손.
아이고. 나 이거 케어 가능한가?
화물 밀게요. 메이필 메이필.
몰라.
메이 no shift.
메이컷. 와, 여기를 마미손에 위도우로 뚫네.
마미손 케어 좀요.
힐 좀요, 야타님. 언제 주시지? 나이스 마티님.
예, 어디 있어요?
미라지를 그냥 냅두질 않는구나.
저번에 공 쓸게요, 오리사님.
정마 기다리고 있을게요.
오케이. 제가 월핵 써드릴게요.
오른쪽 밑에 있어요, 오른쪽 밑에 있어요.
자, 오른쪽 밑에 쏠게요. 시그마 쳐봐, 시그마, 시그마.
저거 필인데 시그마.
나이스, 시그마 컷.
나올게.
시그마 짤.
한조 컷.
오른쪽 1층에 오리사부터.
야, 이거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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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야타짜리요, 야타짜리요. 서여정 냈어요.
나이스, 메이 필.
바티까지 잘라줄게요, 바티까지 잘라줄게요.
나이스! 나이스! 우리 마미손 어딨어, 근데? 오예!
아니, 이거 뭐하냐?
아, 맞다이가 케어됐습니다.
좋았습니다, 맞닥이님.
오우 쉣.
예.
우리 맞닥이 죽는데?
마따기 뒤지기 5초전, 마따기 뒤지기 5초전. 나이스, 살았고.
힐 주세요, 힐.
한번 끌어줄게. 시그마.
시그마 방벽 없고 kinetic 없고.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거 벽 빠졌으니까.
아, 저 그냥 초월 쓸래요.
아, 야!
아, 내 쪽에 한조 있어요, 한조 있어요, 형. 저 도와주세요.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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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반.
힐
저 죽어요?
나이스. 마미손님, 월액 느낌있게 타이밍 볼게요.
저희 힐러 없어요, 님들.
<laughs> 기합 좋고. 한조 안 보여? 한조 저기 있구나.
시그마 먼저 나왔는데? 아, 안 끌리네.
화물 좀 밀어주세요, 오리사님.
아이고.
한조 컷이요.
이따가 뒤지겠는데.
하원아, 화물 좀 밀어봐.
메이 반이요.
화물을 너무 안 미네, 우리 탱커.
Yes.
야타 잡을게요.
시그마 개피요.
같이 불사 빠졌고.
시그마 필이요.
시그마 개피요, 시그마 개피요.
메이 반이요.
나이스요. 나이스, 잡았어요.
시그마 짜리요.
아, 메이 부자 달았어요. 카페님 뒤에, 카페님 뒤에 있어요.
방벽 달아봐.
카페님 뒤에 있어요.
또
나이스요.
잘랐습니다.
풀어줄게.
예.
젠 개피요.
오케이.
사장님 정면 방벽 좀.
예.
오리사 좀.
오리사 부자, 오리사 부자합니다. 오리사 부자합니다.
젠 필이요.
오리사 부자합니다.
한조 조심하세요, 한조.
오리사 부자합니다.
예, 오리사
오리사
저 조화
부조한데.
부자합니다. 오리사 부자합니다.
좀요. 저 조화 좀요.
오리사
저 조화
오리사 부조한데 딜이 안 들어가.
부자합니다.
좀요.
야타. 예, 예, 예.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요?
바티 조화 좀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필, 이거 필.
메이 때려볼래, 이거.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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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
빼봐. 나 시그마 보고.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부자합니다. 시그마 부자합니다.
마미손님, 마미손님.
시그마 부자합니다.
다음에 메이.
시그마 필입니다. 시그마 필입니다.
마미손님 제가 왔어요.
시그마 필입니다. 시그마 필입니다.
시그마 잘랐어.
아, 진짜 시그마 딱 필이에요, 형들. 걱정 무너지는데?
방금 끌어놨어.
뭐야, 못 들어가는 거야? 나필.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우리 4명.
왼쪽에 시그마. 시그마 방벽필.
아, 너무 나이스.
아!
시그마 필, 시그마 필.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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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우리 이상한 거 하나 보이는데 우리 팀에서?
보이긴 하는데
잠깐만.
한조 때렸어요. 한조한테 때렸어요.
이상한 거 둘 보이네요 저희.
시그마 있어.
시그마.
정면.
어!
어?
아.
늦었다.
아, 우리 방벽 어딨어.
방벽?
이거 튕겨내기 해주셔야 되는데.
깨졌어.
이런 거.
아, 근데 이거 튕겨내기 안 하. 우와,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진짜 존나 unlucky였네.
재워놨어요, 재워놨어요, 저거. 재워놨어요, 저거.
쭉 빠져봐, 쭉 빠져봐. 이거 살아야 돼.
우리 마미손, 아.
겐지님, 겐지님.
아, 망했다.
아나 버리죠, 저희.
네, 야타하겠습니다.
아, 야. 아, 왜 버려?
버려주세요. 야타컷.
우리 아나궁 많이,
아,
메이필.
겐지궁 많이 찼다.
겐지고 많이 찼어?
버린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한조 나옵시다. 한조 한조.
야, 나 한조 필해, 한조 필해, 한조 필해, 한조 필해. 왜 아무도 안 잡아줘요?
깨비.
저건 맞닥이가 할 수 없는 곳이라고요.
네.
파이팅.
동모이니 깜빡이.
쇼컷.
나이스, 나이스.
오, 좋아요.
역시 남달라요.
이거 정면으로 가주세요, 커님들.
자,
아, 달리고 있어요.
좀 화물 홀딩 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야, 왼쪽 위에 도는 거
네, 왼쪽으로 뭐 나오려는 거
하우나 빨리빨리 달려, 하우나.
같은데? 느낌이? 느낌이 저 메이랑 같이 봐.
시그마요.
시그마.
시그마 있어요.
야, 왼쪽 위에. 왼쪽 위에, 왼쪽 위에 막 쏴, 막 쏴, 막 갈겨. 메이컨?
보자라, 오, 나이스.
나 죽어!
어!
아,
나 궁 쓸게.
맞지? 아, 이거 시그마, 시그마.
정면에 궁, 정면에 궁.
오른쪽 2층에 방벽 좀. 메이 좀, 메이 좀, 메이 좀 필, 메이 필, 메이 필.
어?
더 끊었어요.
나이스, 얘네 메이 궁 날렸다 이러면.
아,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아, 한조 왼쪽 2층, 왼쪽, 왼쪽, 뒤에, 뒤에.
이거 다 죽을 것 같은데, 근데?
아,
예.
한쪽 에피인 것 같은데?
효과시, 효과시.
우리 힐러 없어.
야타필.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우리 힐러 없음?
방 깔았어.
아티필? 아, 드론 뺐다, 드론 뺐다.
아이고, 해봐야 돼.
버티콜. 한, 메이 나한테, 메이 나한테. 나 죽어.
나필.
메이, 메이 왼쪽에, 메이 왼쪽에 반피?
네.
어이구,
나이스.
아티필.
어이구.
야타 컷이요, 야타 컷입니다. 야타 컷입니다. 예.
이야, 힐러 둘이 힐러 둘 잡아버렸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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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봐라, 뒤에 봐라, 뒤에 봐라, 얘들아.
아니,
쐈어, 형들.
이 화가 나네, 이러니까.
할것 같은데? 아니, 살았다.
망했다, 망했다, 도와줘.
아니, 아니야, 10가능, 10가능.
야, 이거 초월 쓰면 메이궁 어떻게 해, 상대.
나도 있어.
야, 도와줘.
파티페, 파티.
왼쪽에, 내 있어.
아, 메이 뒤에.
오른쪽에, 오른쪽에.
우리 시그마 뒤에 메이. 빠이빠이.
초월을 메이궁에 써주세요.
예, 죄송합니다.
화물 밟아야 될 것 같은데? 밟을 수 있는 사람.
아, 기다려, 기다려. 내가 밟을게.
여기 비빌 거 있나?
아, 비빈데, 비빈데.
아, 나 있어요. 어차피.
바티꺼, 바티꺼.
일단 떠줬어.
나이스.
비벼야 돼, 비벼야 해요, 비벼야 해요, 비벼야 해요.
할만한데? 10가능이야.
계속 비벼야 해요.
나이스.
시간 못 잡나?
앞에
A명 맥스.
젠스?
저거 시그마 개피.
메이님, 메이님, 메이님. 아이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차피 쟤네 아직 멀어요.
근데 우리 시그마 들고 오셔야 되는데 레킹볼님.
아이고, 왜 여기 있니 너?
저 도와주세요.
일로와, 일로와,
아, 여기
야타님 저 몰아쏘기 하지 마시고.
일로와. 따라와, 따라와.
예, 죄송합니다. 화내지 마세요. 저 마스터입니다.
마스터 화내면 안 되나?
앞에 메이.
아, 씨야! 마스터 새끼야.
우리 메이 버티는 중 거점에서 궁 있고.
아하, 메이님 이러시면
비카.
예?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제가 바티스 한번 해보면 안 되겠습니까?
아하, 일단 야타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아, 매워.
멋지시죠?
불닭이야.
에이, 에이.
저도요.
이렇게 자리 잡아야겠다. 둘.
메이 있다.
확인. 자, 슥 빼봅시다. 시그마 필.
이거 약간 망한 것 같기도 하고.
여기서 막아야지 뭐 어떡해.
오, 앞에 앉아.
한조 필.
다 끌어볼게. 다 끌었다.
피.
나이스.
한조 2층 간다. 왼쪽 위에.
아, 다 뒤에야? 오케이. 그러는데.
보여서
우리 밭에 없어요. 야차도 없고.
한조 반.
끌어볼게.
시그마 보죠. 시그마 필이야.
나이스. 이거 화물 가자.
나이스. 정면에 한번 봐줄게.
화물 바로 가죠.
한번 끌어줄게.
여기서 보죠.
우리 팀 넣었어.
아, 씨, 한조 오른쪽 밑에, 한조 오른쪽 밑에, 한조 오른쪽 밑에.
오른쪽에 앉아, 오른쪽에 앉아, 오른쪽에 앉아, 오른쪽에 앉아. 오른쪽에 앉아.
컷.
아, 우리 시그마 죽는다.
우리 시그마.
아, 오케이.
다행이다. 그래도 막았다.
나이스요.
다행이네요.
점수 3대 4.
지는 줄.
변경.
제가 위도우 하겠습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명예에는 구원이 따른다.
오. 오호.
템퍼스 푸짓.
보여주신다라.
공격을 시작합니다.
기도 안녕.
앞에서 하는 것 같은데.
용이
어, 야야야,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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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시그마 방벽 좀 갈궈볼래요?
2층에 2층에 2층에.
아, 떨궜어. 시그마 떨궜어.
메이컷.
시그마 떨궜다.
한조 반.
Kinetic 없어. 시그마 kinetic 없어.
한조 정면.
앞으로 시그마까지 당겨줘.
한줄 쪽 풀어줄게, 한줄 쪽.
오리사 보자, 오리사 보자, 오리사 보자, 오리사 보자, 오리사 보자, 오리사 보자.
오케이.
오리사 필, 오리사 필.
힐 되나, 이거?
한조 필.
야타필.
파티 왼쪽 밑에.
저쪽에 있어, 저쪽에 있어. 빠진다, 빠진다.
2층 미리 먹어놔봐.
꼬을 수 있는 거 다 꼬우세요. 저희 화물미.
시그마랑 야타랑.
한 번만 더 갔다 와야 돼.
메이시프트랑 벽까지.
이거 2층 먹은 게 나을 것 같은데 시그마님은 가셔서.
시그마랑 야타랑 메이랑 2층 가봐.
여기 왼쪽에 가를 수 있는데 와볼래? 오리사만 나 갈라는데? 안 되나?
야, 두 명 나온다.
나이스.
자, 잘랐거든. 압박을 줘도 될 것 같아.
일단 방벽만 깨도 이득.
아.
화물을.
다 거기 가요, 님들.
나이스. 이거 시그마 잘 올렸다. 시그마 봐줘, 시그마.
됐어.
한 번 더. 나이스.
한번 야, 빠져, 빠져, 빠져.
이거 나 불사 깔아줄 수 있어.
메이, 메이.
아, 다 올리는데 이거? 계속?
기다려, 기다려.
가게 핀 것 같은데?
너 거점 있는 거
오리사 보자, 오리사 보자, 오리사 보자야.
아파요.
아, 뭐야, 한조 정면 2층.
한쪽 돌, 한쪽 돌.
한조 정면 2층.
메이필, 메이필.
시그마 부조야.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어, 다행이다.
나이스.
돌지.
우리 메이궁 찼다.
안정적으로 해봐. 나가지 말고.
메이 죽어서 근데 못 비벼.
알았으니까 나가.
이거 한조 죽였나?
한조 내가 죽였어.
안 죽였어. 안 죽였어.
안 죽였어요?
잡았어, 잡았어.
안 죽였으면 동굴.
어디지, 한조?
아, 그냥
아, 그래? 안 죽였대, 안 죽였대. 이거 근처에 있어, 그럼.
바닥에다 공
가까워.
한조 오른쪽 위에.
깐다.
동굴 쪽, 동굴.
아, 돌.
바닥에다 공 깐다 그냥.
진짜도 있었어.
못
한조 밀어.
나 그냥 초월 막을게요.
풀었다, 까비.
아, 죽을 뻔해서 썼어, 그냥.
네.
내 공 써줘.
도와줄게, 도와줄게. 한조 도와줄게.
쫄 받았고. 뒤 한조, 뒤 한조, 뒤 한조 있어.
아, 메이님 너무 좋았어요.
알아서.
아, 한조 컷.
메이님 너무 좋았어요.
오사필, 오사필.
감사합니다.
어, 뭐야, 정면 싸움 이겼네?
아, 마스터 버스 갖고 갑니다. 수고하셨어요.
정면싸움 찢어버렸지, 그냥.
나이스.
대단해, 대단해. 마미손 데리고 정면 싸움 질 수 없지. 막판 갑시다.